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자 멘탈 꽉 잡아주는 투맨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시는 배당 ETF 투자, 반드시 피해야 할 실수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복리 효과를 기대하며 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했는데 생각과 다른 결과에 실망한 경험 있으신가요? 사실 배당 ETF 투자는 알수록 주의할 점이 많습니다. 고배당이라는 달콤한 유혹 뒤에 숨겨진 함정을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후회 없는 결과를 얻을 수 있죠. 아, 왠지 배당률 높으니까 무조건 좋을 것 같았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꼼꼼히 알아볼걸? 괜히 서둘렀네. 이런 말 혹시 지금 속으로 하고 계시나요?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저 투맨과 함께 배당 ETF 투자 시 피해야 할 실수들을 하나씩 짚어보면서 우리 모두 현명한 투자자가 될 수 있도록 멘탈을 단단하게 만들어 보죠. 첫 번째 실수, 무조건 높은 배당률만 쫓는 위험한 생각. 많은 분들이 배당 이티에프를 선택할 때 가장 먼저 보시는 게 뭘까요? 아마 배당률일 겁니다. 와, 여기는 배당률이 십 퍼센트나 넘네? 무조건 이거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첫 번째 함정이 있습니다. 높은 배당률이 항상 좋은 투자로 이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특히 이천이십오 년과 같이 경제 환경이 불안정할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웹검색 결과에서도 언급되었듯이 고배당 이티에프는 주가 상승 잠재력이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커버드콜 전략을 사용하는 이티에프들, 큐아이엘디 같은 상품들이 대표적이죠. 이들은 옵션 프리미엄을 받아서 높은 배당을 지급하지만 그 대가로 주가 상승의 기회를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가 상승은 제한되고 배당만 받는다면 장기적인 자산 증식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배당 컷 가능성이에요. 기업의 실적이 나빠지거나 경기 침체가 오면 언제든 배당을 줄이거나 아예 지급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배당률이 높다는 건 그만큼 기업의 성장이 둔화되었거나 아니면 사업 모델 자체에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마치 상한 음식처럼 보이는 배당률에 혹해서 무작정 달려들었다가는 오히려 원금 손실이라는 더 큰 위험에 빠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지속 가능성입니다. 꾸준히 안정적으로 배당을 지급하고 기업 가치도 함께 성장하는 종목들을 찾아야 해요. 높은 배당률 뒤에 숨겨진 진짜 가치를 볼 줄 아는 안목이 필요합니다. 배당률에만 눈이 멀어 다른 중요한 지표들을 놓치는 실수는 절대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실수, 이티에프의 속성을 제대로 모른 채 투자하는 안일함. 배당 ETF 투자를 시작하는 초보 투자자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가 바로 이티에프의 정체를 제대로 파악하지 않는 겁니다. 이티에프는 개별 주식이 아니에요. 여러 종목을 한 바구니에 담아놓은 펀드와 같은 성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바구니 안에 어떤 종목들이 들어있는지, 어떤 운용 전략을 가지고 있는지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웹검색 결과에서도 강조했듯이 이티에프의 구성 종목, 운용 규모, 그리고 보수를 반드시 확인해야 해요. 특히 장기 투자 시에는 운용 보수가 복리 효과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매년 영 점 일 퍼센트의 보수 차이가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생각보다 큰 금액으로 불어나거든요. 마치 작은 물방울이 바위를 뚫듯이 작은 보수 차이가 우리의 수익률을 야금야금 갉아먹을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이티에프가 어떤 지수를 추종하는지, 어떤 업종에 주로 투자하는지도 살펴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 헬스케어, 에너지, 소비재 업종에 주로 투자하는 배당 이티에프는 에이아이, 랠리 같은 기술주 중심의 시장 상승장에서는 소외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미국 배당 이티에프의 수익률 부진 사례처럼 특정 업종에 치우쳐 있으면 시장의 흐름을 놓칠 수 있어요. 내 투자 목적과 맞지 않는 이티에프를 고르는 건 마치 여름에 겨울옷을 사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옷이라도 상황에 맞지 않으면 무용지물이겠죠? 여러분, 배당 이티에프를 고를 때는 단순히 이름이나 배당률만 보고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투자하려는 이티에프의 디엔에이를 파헤치듯이 구성 종목부터 운용 전략까지 꼼꼼하게 분석하는 습관을 들여야 해요. 이 과정이 귀찮다고 건너뛰는 순간 여러분의 소중한 투자금은 예상치 못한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돋보기를 들고 자세히 살펴보는 자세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실수, 분산 투자와 리스크 관리를 소홀히 하는 나태함. 배당 ETF 투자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분산 투자 효과일 겁니다. 여러 고배당주에 자동으로 분산 투자되니 안전할 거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이 역시 오해일 수 있습니다. 특정 업종이나 특정 지역에 편중된 배당 이티에프라면 진정한 의미의 분산 투자라고 보기 어렵거든요. 웹검색 결과에도 나와 있듯이 대표 지수 이티에프나 글로벌 분산 이티에프와 함께 배당 이티에프를 포트폴리오에 담는 것이 리스크 관리에 훨씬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미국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ETF 티아이지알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나 전 세계에 분산 투자하는 이티에프를 기본으로 깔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배당 이티에프를 편입하는 전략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배당 이티에프라도 정기적인 rebalancing과 손절 기준을 명확히 설정해야 합니다. 시장 상황은 늘 변하기 때문에 내 포트폴리오의 균형을 꾸준히 맞춰주는 작업이 필요해요. 언젠가는 오르겠지라는 막연한 기대로 손실을 키우는 것만큼 위험한 투자는 없습니다. 마치 배가 항해 중에 방향을 잃지 않도록 나침반을 확인하듯이 우리 투자에도 명확한 기준이 필요하다는 거죠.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은 분할 매수 전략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한 번에 큰 금액을 투자하기보다는 매달 일정 금액을 꾸준히 나눠서 매수하는 것이 리스크를 줄이고 평단가를 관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주식시장은 예측 불가능한 변동성으로 가득합니다. 마치 파도 타기처럼 높은 파도에서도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꾸준히 노를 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투자는 공격만큼 수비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배당 이티에프라도 분산 투자를 소홀히 하고 리스크 관리를 하지 않으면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치 튼튼한 방패 없이는 싸움에서 이길 수 없듯이 철저한 리스크 관리가 여러분의 투자 자산을 지켜줄 겁니다. 네 번째 실수, 복리 효과를 모르는 채 배당금을 소비하는 습관. 배당 ETF 투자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바로 복리 효과입니다. 배당금을 재투자함으로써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마법이죠.
하지만 이 복리 효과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배당금이 들어오는 족족 소비해버리는 실수를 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물론 배당금을 받아서 당장의 생활에 보태거나 소소한 행복을 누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산 증식을 목표로 한다면 배당금을 재투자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아인슈타인이 복리는 세계 팔 대 불가사의라고 했을 만큼 그 위력은 엄청납니다. 마치 작은 씨앗을 심고 꾸준히 물을 주면 거대한 나무로 자라나듯이 작은 배당금을 꾸준히 재투자하면 나중에 엄청난 자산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재투자하는 것을 넘어 시간의 힘을 믿고 꾸준히 투자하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시장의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내가 심은 씨앗이 언젠가 열매를 맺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기다릴 줄 아는 멘탈이 중요하죠. 워렌 버핏이 말했듯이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해야 할 것이다. 이 돈이 바로 배당금을 재투자해서 얻는 복리 수익인 겁니다. 그리고 배당금을 재투자할 때는 세금과 배당락 같은 실무 이슈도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배당 소득에 대한 세금은 어떻게 되는지, 배당락일 이후 주가가 일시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는 점 등을 미리 알고 있어야 당황하지 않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작은 디테일들이 모여 큰 차이를 만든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여러분, 복리 효과는 인류가 발명한 가장 위대한 금융도구 중 하나입니다. 이 마법 같은 힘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면 배당 ETF 투자의 진정한 가치를 놓치게 될 거예요. 지금부터라도 배당금을 재투자하는 루틴을 만들고 인내심을 가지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이어나간다면 여러분의 자산은 분명 놀랍게 성장할 겁니다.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고 기다리는 농부의 마음으로 투자에 임해보세요. 마지막 실수, 감정에 휘둘려 시장 뉴스와 정책에 춤추는 경솔함. 투자는 결국 심리 게임입니다. 시장의 뉴스와 정책 변화에 따라 투자 심리는 롤러코스터를 타듯 오르내리죠. 특히 배당 ETF 투자자들은 안정성을 추구한다고 하지만 막상 시장에 큰 변동이 생기면 다른 투자자들과 마찬가지로 불안감에 휩싸이기 쉽습니다. 웹검색 결과에서도 언급되었듯이 시장의 뉴스와 정책 변화를 꾸준히 체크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여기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금리 인상 소식이 들리면 채권형 이티에프나 배당주의 매력이 떨어질 수 있다는 불안감에 덜컥 매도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투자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단기적인 시장의 소음에 반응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큰 그림을 봐야 해요. 중요한 것은 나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고 어떤 상황에서도 그 원칙을 지켜나가는 겁니다. 시장의 뉴스가 쏟아져 나와도 주변에서 온갖 소문이 들려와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갑발을 만드는 것이 중요해요. 마치 폭풍우가 몰아쳐도 굳건히 서 있는 등대처럼 나만의 투자 원칙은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줄 겁니다.
단, 그리고 경기 침체나 금리 변동 시 배당주 가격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다는 점도 미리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상황이 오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여유를 가져야 해요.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지혜, 그것이 바로 성공적인 투자자의 덕목입니다. 여러분, 투자는 감정이 아니라 이성으로 해야 합니다. 시장은 늘 예측 불가능한 변수로 가득하지만 나만의 원칙과 멘탈을 굳건히 한다면 어떤 폭풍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존 리 대표가 말했듯이 주식 투자는 부자가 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러나 조바심을 내거나 남의 얘기에 흔들리면 안 된다. 는 말을 꼭 기억해주세요. 자, 오늘 저 투맨과 함께 배당 ETF 투자 시 피해야 할 실수들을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높은 배당률만 쫓지 말고 이티에프의 속성을 제대로 파악하고 분산 투자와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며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고 마지막으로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멘탈을 갖는 것. 이 다섯 가지를 꼭 기억해주세요. 성공적인 투자는 결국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전략이라도 포기하면 소용없어요. 꾸준히 배우고 꾸준히 실천하며 긴 호흡으로 투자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 현명한 투자자가 되어 배당 이티에프를 통해 원하는 자산 증식과 현금 흐름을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함께할 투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계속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리스펙합니다.